야구를 하시면서 사실 어딘가 아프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미리 또 예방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모르시거나 경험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없거든요.
이제 메이저리그 엘에이 다저스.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휴스턴 애스트로스 외에 나머지 한 세 개 팀 정도에 쓰고 있는 이제 어깨 보강 방법 중에 하나고요.
괜찮아요? 이거 많은 분들에게 오프. 와, 어, 와, 팔 더 늘어난 거. 와, 빨라진 것 같아. 썩코치. 안녕하세요 선수 여러분, 썩코치의 야구쇼 썩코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좀 신박한 걸 준비했는데 뭐냐면, 야구를 하시면서 사실 어느 정도 야구 구력이 있으신 분들 공통적인 게 팔이 아프다는 이야기, 어딘가 아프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힘을 쓰는 거는 많이 하는데 그 힘 쓰는 만큼 보충하고 보강하고 뭔가 미리 또 예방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모르시거나 경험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썩베이스볼 클럽의 이제 두 트레이너님을 모시고 쉽게 집에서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좀 보면서 좀 더 전문적으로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용해 트레이너라고 합니다. 애칭은 이제 라봉이라고 불립니다.
아, 왜 라봉이죠?
제 고향이 제주도인데 네.
아, 제주도 떠나요.
둘이서 감귤 농사를 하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나중에 라봉화 시켜갖고 썩베이스볼의 이제 풍작을 위해서.
아, 거기까지 그만 얘기하시고요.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썩베이스볼 클럽 김태현 트레이너입니다. 쌤.
어우, 이제 몇 번 했다고 톤이 그래서 거기까지 그만 얘기하시고요. 네.
네.
오늘 혹시 어떤 걸 준비하셨는지?
이제 메이저리그 이제 엘에이 다저스, 그 다음에 어디죠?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휴스턴 애스트로스 외에 나머지 한 세 개 팀 정도에 쓰고 있는 이제 어깨 보강 방법 중에 하나고요.
어우, 그거를 괜찮아요? 이거 많은 분들에게 오프 아, 안 아껴도 되나? 아, 오케이. 퍼트려, 퍼트려. 우리는 퍼트려. 예, 좋은 건 퍼트려.
건강한 사회인야구를 위하여
제가 오늘은 시범 맨으로서 제가 한번 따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들어가면 될까요?
야구하기 전에 스트레칭 어떻게 하시죠?
이거죠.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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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죠. 예, 솔직히 이거죠.
비교를 하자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양치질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지금 이제 설명해 드릴 거는 치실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고요.
어, 관절에 치실을 한다.
어깨가 좀 더 부상에 대해서 예방이 되고 좀 더 건강한 어깨를 갖고,
아, 이러니까 이해가 팍팍 들어오네. 건강한 어깨를 위한 운동이다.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자면 치실이다. 동작을 한번 가보죠. 예.
야구를 할 때 어떻게 어깨가 움직일까요? 외회전, 내회전, 거상, 저는 신전.
위아래.
이 정도가 이제 보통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움직임이라고 생각되는데, 오늘 배울 동작은 바로
어,
카스입니다.
카스.
영어로는 C A R S.
자, C A R S 설명드릴게요.
네.
C
C는 Controlled Articular
A
어, 발음
R, 마지막 S는 이제 복수.
Rotations.
어깨 관절을 제한을 해서 통제를 하면서 회전을 하는 동작들입니다. 이제 배워볼까요?
네. 냉정하게 확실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코치님이 그냥 어깨를 편안하게 크게 돌려볼까요? 네, 좋아요. 자, 반대쪽 팔도 한번 돌려볼까요?
아, 이쪽이 좀 더 불편하다.
불편하네요. 자, 그러면 불편한 쪽을 먼저 CARs를 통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스. 알겠습니다.
CARs는 이렇게 가상하고 내회전 한 다음에 최대한 끝까지 돌려서 손등이 주머니 쪽으로.
아, 이렇게 하자고?
어...
네, 지금 어깨 돌렸을 때 잘 움직이고 있나요? 어때요?
아니, 그렇게 잘 움직이진 않아요. 조금 불편해요.
그러면 이제 관절이 동그라미라고 움직이는 범위라고 했을 때 썩코치님은 이 가운데에서 돌지 않나 예측이 돼요. CARs란 동작은 최대한 끝에서 끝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저희가 전체 범위를 움직이는 동작입니다. 처음에는 그대로 어깨를 귀 옆에까지 만세를 합니다. 그리고 팔 두 개, 이두근 있죠? 헬스할 때 하는 알통. 알통이 귀에서 바깥쪽으로 멀어지게 회전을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천천히 뒤로 회전을 할 건데 이때 어깨가 으쓱이 안 되게끔 최대한 뒤로 천천히 팔이 계속 내회전을 해야 됩니다. 다시 거꾸로 돌아올 거예요. 그대로 뒤로 들고 뭔가 끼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때가 아까 말했던 원에서 끝범위, 여기서 천천히 그 끝범위에서 풀어간다는 느낌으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어깨가 아까 가운데서만 움직였다는 느낌에서 끝범위로 최대한 움직일 수 있도록 제한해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양치는 몇 번 하죠? 하루에?
저 하루에 세 번.
운동하기 전에 아침에 일어나서 몸이 뻐근하잖아요. 그럼 아침에 이제 관절을 하나씩 일깨워 준다는 느낌으로 모닝 CARs를 하시면 되고요.
아, morning CARs.
모닝 CARs.
Morning CARs.
한번. 자, 두 번째, 보통 본 운동 하기 전에 웜업을 하죠.
음.
웜업을 하기 전에 이제 CARs를 다시 진행하시면 도움 되고요.
본 운동하기 전에.
세 번째, 쿨 다운. 저희가 보통 스트레칭하고 열을 식히고 나서 한 번 더 관절에 대한 평가를 할 때 총 하루에 세 번 이상을 하시면 좋습니다. 횟수는 삼 회 정도.
어, 많이 안 하는 거예요.
네.
이거 보시는 진짜 사회인분들 포함 엘리트분들 해서 제가 볼 때 이거는 일반인분들도 어깨나 이런 것들이 좀 불편한 분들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 굉장히 진짜 유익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또 어깨 CARs 할 때 주의할 점이 뭐냐면 그대로 만세를 한번 해볼게요. 어, 어깨가 갑자기 뚝 소리가 살짝 났습니다. 그만큼 지금 어깨가 뭔가 안 좋은 느낌이 좀 들어요. 그대로 아까 배운 대로 CARs를 해볼게요. 자, 스톱!
이때 저희가 주의할 점이 야구할 때처럼 가슴이 이렇게 돌아가요.
아.
저희는 지금 어깨에 대한 CARs이기 때문에 어깨만 제한을 둬야 되거든요. 상체는 그대로 양쪽 젖꼭지가 앞을 본다는 느낌으로 유지하시고 어깨만 회전시켜야 됩니다.
와.
자, 아까 알통 어디로 봐야 된다 했죠? 뒤에서 멀리.
멀리서.
멀리.
와.
어떠세요?
오. 아, 진짜 진짜. 와. 팔 더 늘어난 거. 와. 야, 빨라진 것 같아. 아까보다 한결 조금 뭔가 어깨에 좀 기름칠했다는 느낌처럼 조금 좀 더 부드러운 것 같아, 아까보다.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CARs를 하면 더 좋은 게 관절 안에 영양분이 있어요. 그래서 관절이 움직여야 그 영양분이 골고루 퍼지거든요.
아.
그래서 저희가 끝범위로 잘 움직여야 그 기능을 잃지 않고.
가그린을 또 해야 되네.
그쵸?
가그린. 그런 치실 플러스 가그린까지.
그쵸?
야.
이제 추가로 보통 이제 야구하시는 분들이 어디 어디 아프죠?
어깨, 그 다음 팔꿈치가 아마 제일 많이 아프실 거예요, 저는.
맞아, 맞아. 팔꿈치 진짜 많이 있는 거야.
어깨랑 팔꿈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만 아시면 돼요. 자, 그러면 팔꿈치 CARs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팔꿈치 CARs는 그대로 팔꿈치는 반대팔로 아까 컨트롤 제한시켜 주시고요. 팔꿈치가 딱 고정이 돼 있으면 더 좋습니다. 팔꿈치를 딱 고정시켜 주시고 그대로 아까 배웠던 굴곡, 그 다음에 신전이 있죠. 자, 여기서 이제 회전까지 섞을 거예요. 굴곡, 최대한 회전. 그럼 팔꿈치가 끼는 느낌 나죠? 아까 말했던 끝까지 범위예요.
네.
여기서 그대로 신전.
신전.
네, 다시 그대로 굴곡, 그대로 회전 끝까지, 그 다음 다시 신전.
굴곡. 회전.
이때 주의할 점, CARs를 할 때 팔꿈치가 잘 안 움직여서 손목을 막 이렇게 막 해산물처럼 움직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거를 최대한 제한시켜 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도 안 된다 그러면 다 각자 야구공을 꽉 잡아주시고요. 똑같이 팔꿈치 제한, 그대로 굴곡. 공을 터트리려고 꽉 잡아도 더 좋습니다. 그대로 회전, 그 다음 천천히 신전, 다시 회전, 끝까지 회전해주세요.
신전.
이런 식으로 세 번씩, 한 세트에 세 번, 하루에 세 번 하시면 충분히 좋은 어깨와 팔꿈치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나중에 애프터는 다른 영상에서 보여주실 수 있을 겁니다.
해야 되지 않을까.
매일매일 해야죠.
예, 매일매일 하셔야 돼요.
아, 이거 진짜 따라하기도 금방 따라하시겠다, 진짜. 예, 진짜 유익하고 따라하기도 굉장히 쉬우실 것 같아서 어깨, 팔꿈치 딱 두 가지만 하루에 세 번만 각각 오 분만 투자하셔도 분명히 안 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회인분들은 물론이고 저는 특히나 우리 이제 야구의 꿈을 가지고 있는 우리 유소년 어린 친구들, 엘리트 친구들이 꼭 이런 습관들을 어릴 때부터 좀 많이 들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다음에도 저희가 야구 기술뿐만이 아니라 이런 간단하게라도 할 수 있는 트레이닝 관련된 이런 것들도 많이 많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퍼뜨리는 썩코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laughs> 썩코치
김용의 트레이너.
안쌤이었습니다.
안쌤이었습니다.
이런 게 확실히 다르네.